여섯 명 다 있어. 아, 미친. 아, 제가 틀딱이라 말끝마다 틀딱 틀딱. 이게 바로 틀딱의 힘이다. 너도 나이가 들면 사가. 새로운 미션? 뭐야? 아, 아, 또 걸렸어. 미션 말끝마다 틀딱하기 세 판. 팀보 제초 말 안 하기 불가. 와, 이제 디테일하게 그냥 조항을 넣어버렸네? 아, 일단 받기는 봤는데 님들 구독티콘에다가 틀 만들어주면 겁나 잘 쓸 것 같아. 겁나 잘 쓸 것 같은데? 너는 그냥 구독해! 팀보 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틀딱. 여섯 명 다 있어! 아, 미친!
뭐요?
네, 안녕하세요. 장군 틀딱. 어.
네.
나이트! 틀딱. 팀보 여자 있나 없나 보다 확인할까? 마지막에 뭐라는 거야? 뭐라 하겠어. 아, 제가 틀딱이라 말끝마다 틀딱 틀딱 하는 거임. 틀딱. 목소리는 어린 것 같은데 틀딱이세요? 네, 저 틀딱이에요. 틀리딱딱. 장군님도 약간 연세가 있을 것 같은데 같이 틀딱 하실래요?
저는 나이 많아요.
오케이, 틀딱. 장군님, 틀딱.
네.
아, 장군님 보고 틀딱이라 한 거 아니다. 틀딱. 장군님, 화이팅!
네. 뭐 하실 거예요?
아, 이거요? 이거 장군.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장군이 이빨이다. 틀딱. 나이스! 이게 바로 틀딱의 힘이다. 그렇지 않냐, 장군님. 틀딱.
오케이.
오케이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아, 왜, 왜 화를 안 내지? 뭐지? 막 어이없어서 아까부터 허, 허, 이러, 이러던데? 틀딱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틀딱. 여러분, 팀보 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죄송해요. 틀딱이라 해서 장군님 정말 죄송해요. 제가 방송 중에 미션이어가지고 좀 놀렸는데 죄송합니다.
네.
화이팅! 아이고, 다음 연승하시길.
<clears throat> 자, 나 사과했다. 아, 미션 성공! 성공이죠, 세 판 다. 아, 이제 좀 살 것 같네. 아싸리! 설명, 아니, 설명해줘야지. 너무 끝났잖아. 끝났으니까 마지막에는 아, 방송 때문에 그랬다. 어, 장난이었다. 이렇게 해줘야, 어? 정말로 진짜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. 그니까는 사과는 해야지. 아이고, 감사합니다.